안녕하십니까. 제 이름은 김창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팔월 칠 일 C 플러스 플러스 십칠 이십 Template Meta Programming의 서른여섯 번째 동영상으로 lvalue와 lvalue reference의 차이, rvalue와 rvalue reference 차이, 앞으로 auto, auto reference, auto forwarding reference 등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예, 공부할 때 헷갈리면 안 되거든요. 제일 많이 헷갈리는 게 뭐냐 그러면 lvalue와 lvalue reference가 헷갈려요. 또 rvalue와 rvalue reference가 헷갈려요. 예, lvalue와 lvalue reference는 전혀 다른 개념이고 rvalue와 rvalue reference도 저런 다른 개념이거든요. 완전히 다른 개념이에요. 그래서 이걸 헷갈리면 안 돼요. 그러면 lvalue reference와 rvalue reference는 어떤 차이가 있습니까? 제가 여러분에게 물어볼게요. lvalue reference와 rvalue reference는 어떤 차이가 있습니까? 여러분이 이렇게 대답할 수 있어야 제대로 알고 있는 겁니다. lvalue reference는 소유권이 없어요. rvalue reference는 소유권을 가져요. 이해되십니까? 그러니까 lvalue reference는 소유권이 없다고 보는 게 맞고 rvalue reference는 소유권을 갖는다고 봐야 돼요. 그게 두 개의 차이예요. 이걸 이렇게 가르치지 않는 사람들은 lvalue와 rvalue에 대해서 모르는 거예요. 소유권의 개념이 빠져버리면 전혀 차이를 이해할 수 없어요. 이게 왜 필요한지도 모르고. 그래서 여러분이 다른 사람들 동영상 보다가 또는 책을 보다가 소유권에 대해서 말하지 않는다 이러는 이런 사람들의 동영상이나 책은 읽지 마세요. 그거 그 사람 모르는 거예요. 다시 한번, lvalue reference는 소유권이 없고 rvalue reference는 소유권이 있다. 이것만 외우세요. 그 다음에 제가 지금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이 링크를 더블 클릭하면요, 소스 코드가 다운돼요. Show in folder 해갖고 압축을 푸세요. 폴더 이름을 삼십육 ownership 이렇게 변경하고 이거를 복사해서 작업 폴더 cpp template meta programming에 넣으세요. 이렇게요. 넣었습니까? 그러면 Visual Studio Code를 실행하고 이 작업 폴더를 열어야 되네요. 파일에서 open folder에서 이 폴더 path를 붙여놓고 삼십육 번 폴더에서 이걸 누르세요. ownership 닷 씨피피 이렇게요. 그 다음에 Ctrl Shift P 해갖고 Edit Configuration JSON 하고 이게 C 플러스 플러스 이십으로 되어 있는지 확인하세요.
그 다음에 이거 닫으면 됩니다. 저장하고 컨트롤 B 하고 여기서부터 시작하는데 include 이렇게 하고 cpp std extension 닷 에이치피피 이거를 넣으세요. 그 다음에 void test lvalue rvalue 이거를 한 다음에 제가 차츰차츰 ownership의 개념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lvalue랑 rvalue가 뭔지 알아야 되잖아요. 그죠? 예, 이걸 먼저 복사를 해서 이렇게 붙여 넣겠습니다. Int a 오, 그 다음에 int b. 근데 이번에 잘 보세요. 예. A의 타입을 알고 싶어요. 물론 A의 타입은 여기에 A로 이렇게 int로 표시되어 있는데 우리가 이걸 모른다고 생각해 봅시다. 예를 들어서 auto 이렇게요. 모르잖아요. 그죠? auto 이렇게 이렇게 표시됐다고 해봅시다. A의 타입을 알아내는 방법이 굉장히 중요해요. std cout 이렇게요. 그죠? 이렇게 한 다음에 type of A, A의 type 어떻게 알아내요? 알아낼 방법 없어요. decltype요? 이거 인쇄가 됩니까? 이거 인쇄 안 돼요. 이렇게 인쇄할 수 없어요. Std cout type of B 이렇게 하고 decltype B, 이거 B의 데이터형을 이렇게 해서 알아낼 수 있나요? 물론 이거 제가 곧 설명드릴 겁니다. 이렇게 안 돼요. 이렇게 안 되기 때문에 우리가 뭘 만들었냐 그러면 cpg get type category를 만들었어요. 여기다 A 보내면 돼요. 이해되십니까? Cpg get type category B. 이거 누가 만들었습니까? 이 매크로 누가 만들었어요? 이거 제가 만들었어요. 이거 가르쳐 주는 사람 아무데도 없어요. 이거 어떤 책에도 안 나와요. 이거 이 매크로 어떻게 만드는지 설명하는 사람 세상에 저밖에 없어요. 정말로 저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제가 이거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어떤 이렇게 변수가 나왔을 때 데이터형을 알아보려면 cpg get type category 이렇게 하고 cpg get type category 이렇게 보내면 A와 B의 타입이 문자열로 표시돼요. 제가 이 폴더를 복사를 해서 여기다가 붙여넣습니다. 이거는 제가 지금 C++ 마이크로소프트 C++ 컴파일러거든요. 이렇게 해서 build를 해봅니다. Ownership 이렇게 해갖고 이 폴더로 들어왔어요. 그래서 이걸 build를 해보면 CL, EHSC 항상 std C++ latest를 사용하세요. 그 다음에 ownership 닷 cpp fe m dot exe 이렇게 빵 때리면 build가 되고요. M 이렇게 때리면 이렇게 A의 타입은 int네요. A의 타입이 int래잖아요. 여기 A의 타입이 int고 B의 타입이 rvalue reference입니다. 예, rvalue reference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이 get type category를 어떻게 쓰는지 반드시 아셔야 돼요. 자, 그러면 A의 타입을 이렇게 알아낼 수 있어요. Using. 자, 이걸 여기다 쓰겠습니다. Using at 이렇게 at decltype의 A 이렇게 하면 A의 타입을 알 수 있어요. Using bt decltype B 이렇게 이렇게 해서 B의 타입을 알아낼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이걸 출력하려면 std cout, 이때 에이에이티는 이게 타입이거든요. 타입이니까 type of A 이렇게 하고 이번에는 뭘 쓰냐 그러면 cpg get type name 이렇게 하고 at를 보내는 거예요. 이렇게요. Std end. 아시겠죠? 그죠? 다시 한번 이거를 복사해서 붙여놓고 이번에는 type of B 하면 bt 이렇게 해서 이 get type name과 get type category는 달라요. Get type category는 instance를 보내는 거예요. A는 지금 instance잖아요. 그 다음에 get type name은 이게 type를 보내는 거예요. type. 그래서 이걸 build를 해보면 다시 build합니다. cls m 이렇게 하면 A의 type, B의 타입을 이렇게 알 수 있잖아요. 그죠? 이게 타입을 알 수 있잖아요. 이거 쓰는 거 반드시 아셔야 돼요. 이거 모르면 template meta programming 진짜 어려워요. 정말 어려워요. 자, 이제 rvalue가 뭔지 lvalue가 뭔지 제가 설명드릴게요. lvalue와 lvalue reference를 헷갈리면 안 돼요. 혼동하면 안 된다고. Rvalue와 rvalue reference를 혼동하면 안 돼요. Void test lvalue lvalue reference. 이제 reference 차이를 먼저 설명드릴게요. Int a는 오, int b는 a. A는 lvalue 이고요. A의 타입은 int예요. 이해되십니까? B는 lvalue 이고요.
B의 타입은 int reference, 즉 lvalue reference입니다. 벌써 헷갈리죠, 그죠? 벌써 헷갈리시잖아. A는 lvalue라 그랬다. B도 lvalue라 그러고 B의 타입은 int reference, lvalue reference다. 예, 헷갈린다는 거 벌써 압니다. 제가 헷갈린다는 거 알거든요. 다시 한번요. 이번에는 여러분이 rvalue라는 개념을 이미 들었잖아요. 그죠? Int c는 예를 들어서 육으로 해봅시다. C는요, lvalue입니다. C의 타입은요, int rvalue reference입니다. rvalue reference. 자, 자, 잘 보세요. A도 lvalue다. B도 lvalue다. C도 lvalue다. A의 타입은 int다. B의 타입은 int reference, lvalue reference다. C의 타입은 int rvalue reference다. 이렇게요. C++에서 이름이 지정되면, 이름이 지정된다고요? 프로그래머가 프로그래머가 이름을 지정하면 lvalue예요, lvalue. 이름을 프로그래머가 지정하지 않으면 rvalue 또는 xvalue예요, xvalue. xvalue에 대해서는 앞으로 차츰차츰 설명드리기로 하고요. A와 O를 한번 생각해 봐요. A와 O를 생각해 보면 O는 이름이 지정된 거 아니에요. 이건 literal이잖아요. Literal. 이름이 지정 안 됐잖아. A는 이름이 지정됐잖아. 여기서 봐봐요. 여기서 육은 이름이 지정 안 됐잖아. C는 이름이 지정되었잖아요. 그죠? 그래서 육은 rvalue예요. rvalue. 오는 rvalue. 그 다음에 A는 뭐예요? 여기서 이 식에서 이 식에서 A는 lvalue잖아요. 그죠? lvalue가 B, lvalue reference에 지정되는 거예요. 이 경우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Int d. 자, d, d에다가 a를 빵 때립니다. Syntax 오류. 이건 syntax 오류입니다. 자, 이거를 복사해서 복사해서 여기다 붙여놓고 이거는 disable 합니다. 이걸 build 해봅니다. Build.
Syntax 오류. 사십삼 번에 사십삼 번 여기잖아요. 그죠? 사십삼 번에 initializing cannot convert from int to integer rvalue reference. 이거 안 된다 그러잖아. 이거 왜 안 될까요? 이거랑 비교해봐. A를 B에 지정할 때는 B가 lvalue reference예요. 아무 문제가 없었어. A를 B에다 지정하려니까 C++ 컴파일러가 안 된다고 하잖아. 뭐라고 나나? You cannot bind lvalue to an rvalue reference. A는 lvalue거든요. 요거를 제가 복사해 놓을게요. 여기다. 여러분 이해를 할 수 있도록. 에러 메시지가 이거라. lvalue를 rvalue reference에 bind 할 수 없다. A는 lvalue고 lvalue를 rvalue reference D에 bind 할 수 없다. 왜 그럴까요? A를 B의 lvalue reference, B는 lvalue reference고 D는 rvalue reference인데 A를 A는 이름이 있잖아. 이름이 있으니까 lvalue reference거든요. lvalue거든요. lvalue를 lvalue reference에 지정하는 거는 되는데 lvalue를 rvalue reference에 지정하는 거는 왜 안 될까요? 왜? 왜? 제가 이거를 disable 해놓고 설명드리겠습니다. 제가 제일 처음에 시작할 때 뭐라 그러냐 그러면 lvalue reference는 소유권이 없다 그랬잖아요. rvalue reference는 소유권이 있다 그랬잖아요. lvalue reference B는 소유권이 없어요. B는 개체 A에 대한 소유권이 없다고. 그런데 이 rvalue reference는 소유권을 갖는다고. 이해가 되십니까? 다시 한번 lvalue와 좀 value입니다. rvalue의 차이가 뭐냐 그러면 lvalue는 소유권을 갖는다. 소유권을 갖는다. lvalue reference는 소유권이 없다. rvalue는 이름이 없잖아. 예, rvalue는 지금 이게 오는 이름이 없잖아요. 그죠? 오, 육은 rvalue인데 이름이 없잖아. 는 컴파일러가 컴파일러가 소유권을 행사한다. 예, 소유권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소유권을 행사한다. 그래서 rvalue를 rvalue reference에 지정하면 컴파일러가 rvalue의 소유권을 rvalue reference에게 넘겨준다. 빙고. D는 소유권을 갖는데 A도 소유권을 갖잖아요. A는 lvalue잖아. 그죠? A는 lvalue는 소유권을 갖는다 그랬잖아. 소유권을 포기를 해야지 뭐 어떡해. 소유권 포기. 그죠? 요거는 지금 제가 안 되니까 이렇게 해놓고 소유권을 포기시켜 버리면 되는 거라. A의 소유권 넘겨. 소유권 포기해. std move. 이거는 뭐냐 그러면 A의 소유권을 포기할 수 있다. 고 컴파일러에게 알려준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컴파일러에게 A는 나 L, A가 lvalue라는 걸 알아. 알지만 A는 더 이상 필요 없어. A의 소유권을 내가 D에게 넘길 거야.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A의 소유권을 D에게 넘기겠다고 컴파일러에게 std move, 뭐 뭘, 뭘 move해, 뭘 move해, 뭘 이동시켜? 소유권을 이동시키는 거야. 소유권을 D에게 넘겼기 때문에 이후로는, 이 연산 이후로는 A는 invalid. 그죠? 소유권을 넘겨준다면은 invalid예요. 소유권을 넘기면 일반적으로 invalid. 그러니까 A가 소유권을 D에게 넘기면 A는 소유권을 잃어, 잃어요. 잃어. 그리고 A는 더 이상 유효하다고 보면 안 돼. 그건 이제 나중에 제가 클래스를 도입해서 자세하게 더 설명드릴 겁니다. 이후부터는 D가 A의 소유권을 갖는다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이 경우는 좀 특수합니다. 지금 int는 primitive 타입이기 때문에 이 경우는 상관이 없지만 클래스 타입인 경우에는 소유권을 넘겨버리면 A는 더 이상, A가 예를 들어서 벡터라 그래봐요. 벡터. 벡터로 하면 되죠. 그죠? 그럴 경우에는 소유권을 넘긴 다음에는 더 이상 유효하지 않습니다. 이거 이제 실행하면 완벽하게 작동돼요. 실행하면 작동된다고. 당근 되죠? 이거 왜 안 돼요? 그죠? 그래서 lvalue는 lvalue는 소유권을 갖는다.
그죠? lvalue reference는 소유권이 없다. 야, 이거 무조건 기억해야 돼, 이거는. 이건 기억해야 돼요. 그리고 rvalue는 컴파일러가 소유권을 행사한다. rvalue를 rvalue reference에 지정하면 컴파일러가 rvalue의 소유권을 rvalue reference에게 넘겨준다. 이렇게 소유권의 개념으로 접근을 해야지, 이렇게 접근하지 않고 뭐 move semantic이니 이따구로 들어가면 그거 그 사람 모르는 거야, 그거. 그 사람 그 진짜 씨 플러스 플러스의 내용을 모르는 거야. rvalue reference가 도입된 그 이유 자체가 소유권을 넘겨주기 위해서 만드는 건데 그걸 모르면 설명 자체가 안 되는 거라. rvalue reference는 뭐 어떻고 어떻고 그 백날 소용 설명해도 소용없어. 백날 소용해도 설명 없어. 소유권의 개념을 모르면. 제가 소유권은 앞으로 여러 번에 걸쳐서 설명드릴 겁니다. 이해되십니까? 그리고 lvalue와 lvalue reference 헷갈리면 안 됩니다. B는 이름이 붙으면, 프로그래머가 이름을 붙이면 무조건 다 lvalue예요. 다 lvalue. 그리고 이름이 없는 literal 같은 경우는 rvalue인 거라. 자, 그러면 좀 더 어려운 거 한번 해봅시다. 어려운 거. Int, int sum, int a, int b, return a 더하기 b. 예. 자, void test sum. 자, 자 봅시다. 잘 봐요. int, int, int c는 sum, 뭐 일, 이. Sum의 반환값, 반환값의 value category는 헐, value category는 type category는 이건 또 무슨 무슨 말인게요? 아이씨, value category는 뭐고 또 type category는 뭐야? 좋습니다. 제가 좀 더 설명하겠습니다. 자, value category에는 두 가지가 있어요. 두 가지. 엄밀히 말하면 더 있는데 대충 얘기하면 두 가지가 있어요. lvalue와 rvalue. 이거 말고도 또 있어요. 뭐 xvalue도 있고 뭐 예? glvalue도 있고 뭐 이렇게 있는데 이거는 나중에 더 설명하기라고 기본적으로 두 가지가 있어. lvalue와 rvalue. 이거는 value category랑 value category. 예? 그 다음 type category는 뭐야? Type category. Type category는 선언한 선언한 데이터 타입. 예를 들어서 sum의 type category는 뭐야? Sum의 반환값의 type category는 int.
왜냐하면 sum이 type int를 보내잖아. 그 다음에 sum의 value category는 뭐야? Sum의 이렇게 되니까 sum의 sum의 함수 sum의 말합니다. Sum의 type category는 int, sum의 value category는 value category는 value category는 lvalue 아니면 rvalue 밖에 없잖아. 자, sum이 반환한 값 a 더하기 b잖아. 여기 이름 없잖아. A 더하기 b 결과값 이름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 우리 지정 안 했잖아. 이 컴파일러가 갖는 거잖아. 컴파일러 C++ 컴파일러가 sum의 반환 값을 어디다 저, 저장 임시로 저장할 거 아니에요. 그 이름 우리가 지정한 겁니까? 아니잖아. 그럼 뭐예요? 이름 없으면 rvalue. 예. Sum의 return 값의 type category는 int고 value category는 rvalue예요. 기계가 crash가 돼갖고 다시 실행했어요. 그러면 이 경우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Int r은 sum 일, 이. 이거 될까요? 결론적으로 말하면 syntax error, syntax 오류예요 이거. 자, 이거는요. Int rr sum 일, 이. 이거는요. 오케바리. 이거는 왜 안 될까요? 잘 봅시다. 이게 안 되는 이유는 R의 value category는 분명히 lvalue예요. 왜 R의 value category가 lvalue냐 그러면 R에 이름이 붙었잖아요. 그런데 R의 type category는 int reference, lvalue reference입니다. Lvalue reference는 소유권을 갖지 않습니다. 그래서 C++ 컴파일러가 sum의 return 값을 R에다가 딱 지정하려고 그랬는데 R이 소유권을 안 가져. 그래서 이걸 실행할 수가 없는 겁니다. Sum은 이 sum은 value category가 rvalue거든요. Rvalue int를 반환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소유권을 sum이 반환하는 값의 소유권을 R에다 딱 넘기려고 그랬더니 이게 lvalue reference인 거라. Lvalue reference는 소유권을 안 가져. 그래서 sum이 반환하는 값을 여기다 지정할 수가 없는 겁니다. 이 경우에는 이 경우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알알의 value category는 lvalue입니다. 왜냐하면 알알은 이름이 지정되었잖아요. 알알이라고. 알알은 알알이라고 이름이 지정되었으니까 value category는 분명히 lvalue가 맞아요. 그리고 알알의 type category도 int rvalue reference입니다. rvalue reference. Rvalue reference는 소유권을 갖는다. 그래서 컴파일러가 sum의 반환값에 대한 소유권을 알알에 지정할 수 있잖아요. 그죠? 지정할 수 있죠. 그러니까 이거는 오케바리입니다. 오케바리. 근데 이거는 syntax error입니다. C L E H S C S T D C plus plus latest ownership dot C P P F E m dot exe 이렇게 해서 실행해 보면 안 되잖아요. 칠십칠 번 cannot convert int to integer reference. 칠십칠 번 여기서 오류가 나잖아. 안 된다고. 왜 안 된다 그랬죠? 컴파일러가 sum이 반환하는 값에 소유권을 lvalue reference에 넘길 수 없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syntax 오류입니다. 근데 이거는 된다 그랬죠. 그죠? 왜냐하면 알알이 소유권을 가지니까. 그래서 다시 build 해보면 build가 이쁘고 깔끔하게 됩니다. 제가 아직 소유권이 뭔지는 설명을 안 했거든요. 아직 소유권이 뭔지 설명하지 않았습니다. 소유권에 대한 개념은 다음 동영상에서 설명하겠습니다. 좋아요가 많고 댓글이 많으면 제가 동영상을 빨리 찍을 것이고, 뭐 like도 없고 좋아요도 없고 댓글도 없으면 천천히 느긋하게 심심할 때 하나씩 찍겠습니다.